목사님이 여기 이렇게 나눔에 대해서 몇 가지 해주셨잖아요. 근데 보면은 이제 마지막 질문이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등의 이름 등은 고난 끝에 만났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부르고 싶습니까? 어, 이걸 보면서 어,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 그게 뭐냐? 이거 시간 남으시면 이름 짓기 한번 해보십시오. 이제 장난으로 말고 한번. 이거 무, 무슨 자일까요? 한자로. 진주강자입니다. 진주강. 저 강씨잖아요. 보면 저 위에 강자예요. 강자인데 양양자에 계집여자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양을 들고 있는, 약간 들고 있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두 개가 합쳐진 단어예요. 제가 한자와 창세기 그거 보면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 우리 그 목자 형님이 상당히 엘리트였는데 이 형이 믿음이 정말 좋으셨는데 그 와이프분은 그 변호사예요. 인권 변호사고. 근데 둘이 하여튼 성경 읽고 막 그런 얘기들 듣고 되게 은혜가 됐어. 근데 저한테 한자와 창세기를 주면서 막 얘기를 해주면서 양양자가 들어간 한자는 다 좋은 한자래. 이거 고어거든요. 한자의 고어. 양양. 왜요? 뭐 중국 사람들이 양을 좋아했어? 막 그런 것도 아니야. 근데 양양자가 들어가면 다 좋은 글자래. 여러분 뭔가 힌트가 오나요? 양이 무슨 의미를 하는지. <laughs> 자, 재밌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름 짓기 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강휘는 빛날 휘자인데 저희 이제 아버지가 지어주셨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의 그 믿음이 담겨 있는 이름인 거고, 한 번밖에 오지 않을 것 같은 거야. 내가 이름 지을 수 있는 거는. 그래서 내가 둘째는 내가 어떻게든 지어야겠다. 그 엄청난 고난과 시련이 사실 있었습니다. 제가 핍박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이름을 짓고 나서 심지어 우리 저 위에서 듣고 있는 우리 주현이도 탐탁지 않았고, 장훈, 장인 장모님은 저를 개별로 호출하셨고요. 카톡에도 사실 막 그냥 다 아무도 반기지 않았어. 강의? 야, 놀림받기 딱 좋은 이름이다. 뭐 교수 시킬래? 막. 근데 저 진짜 이건 자신 있게 말하는데 저는 제 믿음을 담은 이름이거든요. 야, 네가 이렇게 살아 이런 것도 있지만 <laughs> 아, 내 아들인데 나도 내 그 요셉도 막 이렇게 아까 짓잖아 이름. 그래서 내 믿음 담아서 한번 짓고 싶다 해서 야곱과 같은 사기꾼 같은 난데 아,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여겨주셨는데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한 거야. 나 내가 의로워서 내가 단 의로워서 재판장이 될 거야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뭐 말도 많고 막 그러지만 속마음은 아, 나 진짜 쓰레기인데 하나님 나 의롭게 여기셨어. 나 의로 지어야겠다. 그리고 양양자가 계속 떠나지 않는 거야. 그 형한테 <laughs> 들었던. 근데 의로 의자를 봤더니 양양자야. 이거 진짜 충격, 충격, 여러분 충격 받으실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양양자를 푸른 거예요. 그러면 양양자에다가 뭐냐면 나 아자거든요. 의로, 의롭다는 게 뭐냐면 양이 나를 대신하면 의로운 거야.
오, 진짜요. 근데 더 충격인 건 뭔지 알아요? 나자가 진짜 충격이야. 나자는 창이란 창을 손에 들고 있는 게 나야. 나는 뭐야? 나는 그냥 죄인이야. 창 들고 사람 죽이는 자라고. 근데 내가 누굴 죽여? 양을 죽으면 의로워져. 이게 한자와 창세기거든요. 고어. 충격 아닙니까 이거? 중국 사람도 해석이 안 돼요. 중국 사람들 니네 이게 왜 이게 왜 의로울 자야? 몰라. 그걸로 전도한 얘기를 저한테 막 간증을 해주셨거든. 그 박사 코스 하면서 중국 학생이었는데 한자 창세기 쫙 보니까 청, 그 성경 얘기잖아. 고어니까. 최근에 만들어진 한자들은 그냥 해석이 되는데 고어들은 중국 사람도 해석을 못 하는 거야. 왜냐하면 스토리가 없으니까. 근데 이거 봐봐요. 왜 양이 나오면 다 좋은 글자지? 아름다울 미자 뭐 다 봐봐요. 양 들어간 건 다 좋은 글자예요. 믿음을 담아서 <laughs> 내 아들의 이름을 지어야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짓고 예, 욕을 <laughs> 먹고 있지만 <laughs> 네, 하여튼 저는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얘 보면은 아 그래, 나의 의가 되신 어, 예수님, 아, 제 믿음을 담아서 사실 지은 아주 이기적인 이름입니다. 예, 어떻게 제 이름도 사실은 놀림을 많이 벌레, 강한 벌레 만마리 뭐 이렇게 항상 놀림 받았지만 누구야? 우리 아버지의 그 믿음의 고백, 그 가난한 그 삶에서 <laughs> 어? 강, 가난한 삶에서 어, 이 자식 우리 다 희자 돌림이거든. 강희묘, 강희, 우리나라도 희경이잖아. 희철, 희묘, 희정, 희연, 희정 뭐 다 이래. 근데 갑자기 막내가 나왔어. 여덟 번째야. 강충만. 뭐지? 그래서 나는 성격도 이상하고 그래서 저는 진짜 주워온 줄 알았어. 막 놀렸거든. 사촌 형들이, 누나들이. 야, 너만 이름 달라. 근데 뭐야? 이게 아버지의 이제 고백. 아버지는 다 누가 지어주셨겠죠? 그분의 이제 믿음의 고백이었던 거지. 얘는 돌림자 쓰면 안 되겠다. 충만. 이제 제 이름의 의미죠. 여러분들도 이따가 한번 지어보세요. <laughs> 여러분도 한번 이따가 지어보십시오. 여자분들은 이제 남자의 성이 중요하잖아. 성을 잘 고르라고. 알았죠?